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강프로입니다. 이제는 식당이나 편의점, 다이소 같은 곳에서 이런 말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고객님, 원화로 결제하시겠어요? 아니면 스테이블 코인으로 하시겠어요? 요즘 코인이니 가상자산이니 디지털 화폐니 어렵고 멀게 느껴지실 수 있겠지만 알고 보면 우리가 매일 쓰는 돈이 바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정부까지 나서서 원화랑 일 대일로 연동되는 디지털 돈, 즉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겠다고 선언했는데요. 스테이블 코인이 뭔지, 왜 나라에서까지 직접 나서게 된 건지, 그리고 이에 관련된 종목은 뭔지, 앞으로의 대장주는 또 무엇인지 지금부터 아주 쉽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뉴스에서 자주 나오는 단어죠. 스테이블 코인. 말이 어려운데 뭐 하는 코인일까요? 쉽게 말하면 예를 들어 일 코인은 백 원, 가치가 고정된 디지털 화폐입니다. 비트코인 같은 가상자산은 하루에도 몇 퍼센트씩 가격이 출렁이죠. 오전에 사고 오후에 팔았는데 손해보기도 하고요. 하지만 스테이블 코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나는 백 원짜리다 라고 만들어지고 그 백 원을 계속 유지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름도 스테이블, 안정된 코인입니다. 왜 이런 게 필요하냐고요? 가상화폐를 결제에 쓰려면 가치가 안정돼 있어야 하거든요. 내가 보낸 돈이 도착하자마자 가치가 떨어진다면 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곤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실제로 어디에 쓰이냐면요, 해외 송금, 온라인 결제, 그리고 코인끼리 환전할 때 기준 통화로도 쓰입니다. 이제는 그냥 투자용 코인이 아니라 쓸 수 있는 돈이 디지털화되는 시대인 거죠. 이걸 먼저 만든 나라나 기업이 디지털 경제에서 한 발 앞서가게 될지도 모릅니다. 코인 투자하시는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이미 유에스디티, 테더 같은 스테이블 코인이 있는데 정부가 굳이 디지털 돈까지 직접 만들려고 하는 이유가 뭘까? 그 이유는 단순하면서도 꽤 전략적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요, 비트코인은 너무 들쭉날쭉하거든요. 어제 산 코인값이 오늘 반토막 나거나 내일 두 배가 된다면 누가 그걸로 마음 편히 편의점 결제를 할 수 있겠습니까? 정부 입장에선 국민이 실제로 쓸 수 있는 안정된 디지털 돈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두 번째 이유는 지금은 유에스디티, 테더 같은 민간 스테이블 코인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쉽게 말해 달러랑 일 대일로 연동된 코인을 외국 기업이 만들고 우리는 그걸 빌려 쓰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이 상태가 지속돼서 오래 가면 결제 주도권이나 통화 영향력까지 해외 플랫폼에게 뺏길 수도 있다는 거죠. 세 번째는 바로 돈 흐름을 통제할 수 있다는 장점입니다. 디지털 화폐가 도입이 되면 정부는 불법 자금도 추적 가능하고 복지금도 자동으로 쏠 수 있고 심지어 현금 유통 없이도 세금을 거둘 수가 있습니다. 즉, 돈의 흐름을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는 시대가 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수수료가 거의 없고 은행 없이도 누구나 쓸 수 있다는 점, 앱 하나만 깔면 은행 계좌 없어도 송금 가능, 결제도 큐알로 끝, 금융 사각지대까지 포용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정부가 디지털 화폐에 뛰어드는 이유는 딱 이겁니다. 안정성은 갖추고 주도권은 뺏기지 않겠다. 그리고 그걸 직접 만들고 관리하겠다는 전략인 겁니다. 이제 그래서 정부는 디지털 화폐를 어떻게 만들겠다는 건데 입니다. 그 방향이 꽤 구체적인데요. 먼저 정부는 원화 연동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디지털로 만든 돈인데 예시로 항상 일 코인, 일 코인은 백 원처럼 원화랑 일 대 일로 붙어있는 구조입니다. 쉽게 말해 디지털 지폐 한 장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아무나 이걸 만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정부는 지금 디지털 자산 기본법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법에는 무슨 내용이 있냐면요. 이 코인을 누가 만들 수 있는지, 만들려면 준비금을 얼마나 갖고 있어야 하는지, 중간에 문제가 생기면 누가 책임질 건지, 이런 것들을 법으로 정해두겠다는 겁니다. 즉, 그냥 아무 회사나 나 코인 만들게요 하면서 만드는 시대는 이제 끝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가 하나 더 나옵니다. 바로 이 씨비디씨, 무슨 말이지? 하실 텐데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로, 즉 중앙은행이 만드는 디지털 화폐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한국은행이 직접 만드는 디지털 돈이에요. 스테이블 코인이 민간 기업이 만드는 것이라면 씨비디씨는 나라가 만드는 공식 디지털 통화죠. 정부는 지금 이 두 가지 씨비디씨와 스테이블 코인을 함께 굴리는 구조를 구상 중입니다. 공공형, 민간형이 병행 운영되는 이중 트랙. 한쪽은 정부가 책임지고 한쪽은 기업들이 혁신하고 통제력과 유연성을 동시에 잡겠다는 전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카오페이나 토스, 다날 같은 핀테크 기업들도 참여할 수 있게 문을 열어주겠다고 합니다. 즉, 정부가 디지털 돈 시장을 그냥 지켜보는 것이 아니라 설계하고 룰을 만들고 직접 들어가겠다는 선언인 겁니다. 다만 한 가지 기억하셔야 할 점도 있습니다. 아직 이 법은 입법이 진행 중이고 정권이나 제도 방향에 따라 방침이 바뀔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민간 참여가 늘어날수록 보안, 책임 문제 같은 리스크도 함께 따라올 수 있다는 점, 이건 앞으로 정책과 시장을 같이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기대와 함께 불확실성까지 감안하면서 시장을 바라보는 눈이 지금 이 시장의 투자자로서 꼭 필요한 자세입니다. 그래서 그냥 코인 하나 만들어서 앱에 올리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디지털 돈 하나 만드는 것은 기술적으로 꽤 복잡한 작업이 이행이 됩니다. 첫 번째로는 이 블록체인 기술, 이건 일종의 디지털 장부입니다. 누가 얼마를 보냈는지, 누가 갖고 있는지 모든 거래를 안전하게 기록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보낸 오백 원이 진짜 그 사람한테 제대로 갔는지, 그게 중간에 복사되거나 위조되지 않았는지 이 모든 걸 확인하고 막아주는 것이 바로 이 블록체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핵심 뼈대죠. 두 번째로는 보안 시스템입니다. 이건 말할 것도 없습니다. 돈을 다루는 것인데 보안이 허술하면 끝입니다. 해킹으로 돈이 빠져나가거나 개인정보가 털리게 되면 코인의 신뢰는 그 순간 바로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금융권 수준 이상의 암호화 인증, 접속 제어 기술이 필수입니다. 세 번째로는 결제 인프라. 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하다라는 것은 단순히 숫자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진짜 돈처럼 바로 송금되고 처리되고 정산까지 되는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즉, 은행처럼 일하는 백엔드 시스템이 있어야 실제로 편의점에서 큐알코드 찍고 결제하면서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앱과 유아이 기술. 사실 이게 은근히 중요합니다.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사람들이 쓰지 못한다면 무용지물이죠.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도 누구나 스마트폰에서 쉽게 헷갈리지 않게 쓸 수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쉽게 말해서 엄마도 편하게 쓸 수 있는 코인이어야 대중화가 되는 것이죠. 정리하자면 스테이블 코인을 만든다는 것은 그냥 코인 하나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금융, 보안, 플랫폼, 사용자 편의까지 다 챙기는 종합기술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선 이 기술을 가진 기업들이 자연스럽게 수혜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반응이 가장 빠르고 강했던 종목 다섯 개 바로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카카오페이, 이건 말이 필요 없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실생활 결제용 디지털 화폐인데 그걸 바로 실현 가능한 플랫폼이 뭐죠? 바로 이 카카오페이입니다. 천만 명이 넘는 국민들이 이미 쓰고 있고 증권, 보험, 송금, 큐알 결제까지 가능한 슈퍼앱이죠. 게다가 카카오의 블록체인 자회사 그라운드X도 보유 중이라 기술, 사용자, 금융까지 삼박자가 다 갖춰졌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민간 참여를 허용하게 된다면 가장 먼저 조건을 충족할 기업은 이 카카오페이가 될 겁니다. 그리고 요 카카오도 카카오페이 최대 주주 지분율 오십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카카오페이가 스테이블 코인을 주도하면 카카오도 자연히 테마에 탑승하게 되는 거죠. 게다가 카카오톡 사용자 기반 생태계 연결성까지 따지면 이건 그냥 간접 수혜가 아니라 카카오페이와 한 배를 타고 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다날입니다. 다날은 말 그대로 원조 결제 기술 기업입니다. 심지어 스테이블 코인 기반 결제 특허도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자회사 페이코인을 통해 이미 수년 전부터 디지털 자산 기반 실물 결제 실험을 해왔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정책 발표에 두 번 연속 상한가가 괜히 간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다음은 한국정보 인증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돌아가려면 거래 보안 인증, 디아이디, 분산 신원 확인이죠. 요런 기술들이 꼭 필요하거든요. 이 회사는 공인인증서 시대부터 금융보안, 전자서명 기반 인프라를 갖춘 곳입니다. 결제는 다른 데서 하더라도 인증은 결국 여기를 통하죠. 그런 기대감이 붙으면서 최근 흐름에서 같이 주목받고 있는 기업입니다. 마지막은 우리기술투자. 이건 어떻게 보면 간접수혜 테마에 가까울 수 있는데요. 업비트를 운영하는 두나무 지분을 보유한 투자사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본격 상용화되면 그 기반이 되는 암호화폐 생태계 전반의 활성화로 이어지기 때문에 우리기술투자도 덩달아 수혜주로 묶이는 구조입니다. 이외에도 보시면 뭐 케이씨티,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미투온, 위메이드, 아톤 등등 관련주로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단기 급등, 조정, 다시 재료 반영 흐름이 계속 반복되는 상황 속에서 실제로 지금 무엇을 봐야 하는지, 언제 움직이는지 당연히 일반 투자자분들이시라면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추가 뉴스, 흐름, 종목 정리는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 채널에서 바로바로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말미에 나오는 번호나 제 설명란에 나와 있는 번호, 그리고 제가 지금 적어드릴 번호 공일공 구팔칠오 공오이사로 주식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단순 테마가 아닌 흐름을 읽고 진짜 수혜주를 구별하는 것, 그게 결국 투자에서 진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 텔레그램 이야기 간단하게 드릴 텐데요. 두산에너빌리티 요새 투자자들한테 집중 조명 받기 전부터 추천을 드렸습니다. 화면에 시월 사일, 이십삼 년 시월 사일 보이시죠? 두산에너빌리티 및 원전 관련주 관심 가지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주가가 이때입니다. 이때. 차트 보시면 바닥일 때예요. 그날 고점으로 보더라도 만 육천삼백팔십 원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그때부터 추천드리고 원전 업황 좋다고 작년 삼월 십이일 지속적으로 강조드렸습니다. 그죠? 그러고 나서 지금 현재 가격이 어떻습니까? 연일 계속 올라서 사만 천사백 원, 오십이 주 신고가 찍었죠? 백오십 퍼센트 넘게 오른 겁니다. 또 최근까지 핫했던 인벤티지랩 사월 십칠일 목요일날 추천드렸습니다. 보시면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전이죠. 그러고 나서 육만 천 원까지 갔습니다. 사월 십칠일 고점으로 보셔도 이만 천칠백 원이니까 육만 천 원까지 상승했으니 대략 백팔십 퍼센트 오른 겁니다. 여기 들어와 계셨다면 제가 한 번도 아니고 이렇게 계속 강조드리는데 이 중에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도 못 드실까요? 한화오션도 보시면 이십사 년 사월 육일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가 바닥쯤에 추천을 드렸죠. 이십사 년 사월 육일 고가로 잡아도 이만 칠천백 원, 최고점이 구만 육천오백 원이니까 쭉 올라서 대략 이백오십 퍼센트 오른 겁니다. 오르기 전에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올해 주도 섹터 원전, 바이오, 조선, 방산 다 미리 터지기 전에 지뢰탐지견처럼 미리 잡아드렸습니다. 제가 밤새 노력하고 분석해서 주도 섹터 미리미리 다 잡아드리는데 시세 임박됐다 이렇게 하나하나 다 말씀드리는데 제 텔레방 들어와 계신다면 이 중에서 한 개라도 못 잡으시겠습니까? 다 못 잡으시더라도 하나는 잡으시겠죠. 그리고 저 올라간 거 다는 못 먹더라도 이 중에서 절반 정도의 수익은 챙겨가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올해도 수익 계속해서 잘 챙겨가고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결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똑같은 종목을 드려도 제가 드리면 다릅니다. 종목명, 매수가 딱 이렇게만 드리기만 하지 않고 왜 이 종목을 사야 하는지, 왜 이 종목이 좋은지, 왜 지금 들고 있어야 하는지 코멘트 다 드리면서 전체 업황 흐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수익만 드리는 게 아니고요. 투자에 대한 개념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뭐 하나 더 받아보자 하시는 분들은 그냥 패스하셔도 좋습니다. 진짜 제대로 된 재테크, 주식은 돈 많이 벌면 장땡이지 않습니까? 결과가 돈이지 않습니까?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결과로 보여주는 투자 원하시는 분들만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팔칠오 공오이사로 주식이라고 문자 한 건만 보내주십시오. 다음 영상 나와 있을 때는 이미 올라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전에 먼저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비공개 텔레그램 초대드리고 급등 임박 종목들 분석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은 본업하시면서 매수, 매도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나중에 투자에 대한 개념이 제대로 잡히시면 그때 텔레그램 나가셔도 괜찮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확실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